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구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1절 말씀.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하고 호산나 호산나 왕이시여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자신들의 옷을 벗어서 땅에 깔고 환영하지만은 하나님, 예수님 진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정말 깨닫고 그렇게 하는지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오늘 내 마음에, 오늘 내 생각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지, 매너리즘에 빠진 예배가 아닌지 주님 나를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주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올라가십니다. 주님, 이 일에, 이 사역에, 주님의 발걸음에 나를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주님만 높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목소리를 아끼지 말고 주님께 여러분의 호흡과 여러분의 소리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나의 기도를 받으소서. 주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나귀를 타십니다. 주여, 오늘 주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십니다. 나의 모습을 보고 우십니다. 죄 가운데 죽어가고 죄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는 나를 위하여 주님이 불쌍히 여기시며 주님이 탄식하시며 주님이 눈물을 흘리십니다. 주님이 흘리시는 눈물은 나를 위한 눈물이십니다. 주여, 이제 나도 누군가를 위하여 하나님 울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도 누군가를 위하여, 친구를 위하여 울겠습니다. 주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시는 그 예수님, 오늘 죄악에 빠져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보시고 탄식하시며 가슴 아파 우시는 그 예수님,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날마다 학교에서 함께 앉아있고 함께 친하게 지내고 함께 대화를 하는 사랑하는 내 친구의 영혼을 주님께 데리고 와서 친구의 영혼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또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